그래서 초년 고생을 많이 한다.
아, 음, 네.
근데 말년에는 괜찮다. 요즘은 100세 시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말년이 있잖아요. 한 60세부터 말년으로 들어갈 거야.
아, 그래요?
예, 그 이후에 솔직히 말해서 내가 나이가 먹어가면서 몸도 안 좋아지고 이런 추세의 금전이 있다면은 진짜로 좋은 거죠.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인천 도술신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선생님, 저희가 이제 신년 운세에 대해서 계속 알아보고 있는데, 오늘은 또 어떤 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선생님?
예. 닭띠로 갑시다.
닭띠요.
예.
닭띠 딱 뭔가 꽂혔나 보네요, 선생님.
네?
<laughs> 네.
닭띠가 꽂혔다기보다도 닭띠들이요, 많이 힘든 사람이 많아요.
네. 아, 그래요?
이 신의 가물들이 엄청 많아요. 닭띠들이. 이 신의 가물이 엄청 많고 닭띠들은 진짜로 있잖아요.
음, 네.
금전을 다 파헤치는 띠가 많습니다.
아, 그래요?
예. 닭띠들 대부분 금전 파헤치죠?
어, 네네.
땅 파헤치고, 파헤치다 보면 안에 모기가 나오잖아요.
네.
근데 초년 운세들은, 닭띠들은 초년에 고생을 엄청 많이 합니다.
어,
고생을 해야 돼.
아, 그래요?
예, 닭띠들이 고생을 많이 해야 되는데 노후 때는 괜찮은 닭띠들이 많아요. 제복이 있는 사람들.
음, 오,
초년 고생은 엄청 많이 합니다. 닭띠들은.
네.
대부분 그래. 초년엔 고생을 엄청 많이 하는데 이 금전이 모아지지가 않아. 금전이 와도 흩어지는 형국이다. 금전이 조금 모으면은 들어오는 금전보다 나가는 금전이 많다.
음,
그래서 초년 고생을 많이 하면 중년 때 노후 때는 이 사람들이 재물을 가진 사람이 많다.
음. 아, 그래요?
예, 닭띠들이.
어,
없는 사람, 거기서 또 재복이 없는 사람 질질이 없어요. 다 성향이 그냥 대부분 이제 통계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봤을 때 닭띠들이 초년 고생을 많이 한다.
음,
그리고 일부 종사를 많이 못한다. 이 닭띠들.
음.
일부 종사 못하는 닭띠가 많습니다.
아, 그래요?
예. 결혼을 처음 해서 이게 같이 있잖아요. 백년해로 하는 사람이 드물어요. 많이 일부 종사 헤어지고 흩어지고 또 재혼하는 사람, 혼자 사는 사람, 이런 사람이 많아요. 이 닭띠들이 주로 많이 그래요.
아. 닭띠분들이 그러면 뭘 조심해야 돼요, 선생님?
닭띠들이 인간 조심.
인간 조심.
예, 금전 빌려주지 말고 이 닭띠들이 딱 잘하다가도요, 뒤통수 맞는 게 많습니다.
네.
그거 조심하시면 됩니다.
음.
금전 나누지 마라.
어.
인간 잃고 사람 잃고 다 잃는다. 그리고 또 뒤통수도 많이 받는다.
아, 그래요?
배신도 많이 당한다. 이 닭띠들.
음. 진짜 사람을 조심해야 되겠네요, 선생님.
그럼요. 인간 조심. 인간이 제일 무섭습니다.
아. 네.
사람 조심해라.
선생님, 그래도 닭띠분들이 이제 안 좋은 것만 있진 않을 거 아니에요, 선생님.
예.
좋은 건 뭐가 있어요, 선생님?
좋은 거는 나중에 노후 때 금전이 있다는 거.
아, 노후의 금전이 온다?
예, 노후에.
음.
내가 그랬잖아요. 초년에는 실패도 많이 하고 금전도 들어오는 것보다 나가는 게 많고, 진짜 이만큼 들어왔는데 돈이 들어왔다 하면 나가는 게 계산돼 있는 사람이 많아.
네.
이 닭띠들이. 그래서 초년 고생을 많이 한다.
아.
근데 말년에는 괜찮다. 요즘은 100세 시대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말년이 있잖아요. 한 60세부터 말년으로 들어갈 거야.
아, 그래요?
예, 그 이후에 솔직히 말해서 내가 나이가 먹어가면서 몸도 안 좋아지고 이런 추세의 금전이 있다면은 진짜로 좋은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이 닭띠들이 초년 고생을 많이 합니다. 일부 종사도 다 많이 못합니다.
음, 네.
결혼해서 헤어지는 사람도 많습니다. 근데 노후 때는 괜찮다.
음.
노년 때는 괜찮은 사람이 많다.
아, 그래요?
예, 노후 때는.
오, 너무 좋네요, 선생님.
예.
그래서 그럼 이분들은 이제 신년 운세를 알아보기 전에 계묘년은 어떻게 흘러가는 편이었어요, 좀?
계묘년은 올해 안 좋았죠? 금전도 많이 나가고 마음도 많이 아프고 올해는 또 닭띠하고 맞지도 않은 해예요.
안 좋았어요? 음, 음. 그래요?
예, 닭띠하고 맞지도 않은 해야. 올해 닭띠들이.
음, 네.
그래서 금전운도 없었고 나가는 금전이 더 많고 이런 경우가 더 많았어요. 근데 내년에는 조금씩 다를 겁니다.
음, 그래요? 내년 좀 어떻게 되나요, 선생님?
내년에 사람 조심하라 그랬죠?
네.
금전 남 빌려주지 마라.
아,
그러면 내 돈이 모입니다.
아, 그래요?
예, 내년부터 많이 열립니다. 닭띠들이 내년부터 많이 열려요.
오, 오, 너무 좋네요, 선생님.
예.
음,
올해보다 내년이 훨씬 낫죠?
아, 그래요?
예, 닭띠들이.
음,
내년이 훨씬 낫습니다. 닭띠들이. 그래서 사람 조심만 해라. 금전 빌려주지 마라. 금전 빌려주면 못 받는다. 사람 잃고 돈 잃고.
아, 그래요? 아, 그 두 가지만 조심하면 좀 더 잘 풀릴 수 있는, 오.
예, 예. 예, 예.
근데 이게 아무리 닭띠가 이제 인간 조심하라 이렇지만, 이제 이건 띠만 보고 말씀하신 거기 때문에 사주 놓고 하면 다 다른 거죠, 선생님.
네네. 그렇죠. 그 사람 사주에 따라 12띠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 사람 생일, 난시, 난날 이런 게 다 다릅니다. 근데 이제 내가 이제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닭띠들은 초년 고생을 많이 하고 나중에 노년 때는 금전이 있다. 인간 조심해라. 그리고 우리 같은 신의 가물이 많다. 닭띠들이. 그렇다 얘기해요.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그럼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선생님.
예.
닭띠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무리 인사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닭띠분들은 내년에 올보다 내년이 더 낫습니다. 사람 조심하고 금전 거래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내년에 운기가 풀립니다.
아, 그렇습니까, 선생님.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남은 영상 잘 부탁드릴게요.
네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